안녕하세요. 쿤퍼jk 제이케이입니다. 그리고 지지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영상이죠? 어, 오늘 일요일이에요. 구월 십이일 일요일인데 어디를 가느냐? 뒤에 짐 잔뜩 싣고 어, 오늘부터 저랑 지지랑 어, 다른 지역, 다른 도시에서 한 달 살기 체험하러 갑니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고 어, 일단은 가기 전에 이 한 이틀 전에 지지가 저기 피씨알 검사를 했어요. 이동을 하려면 피씨알 검사가 필수라 가지고 지지는 아직 백신을 못 맞았어요. 십이 세 이하라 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 병원 가가지고 피씨알 검사한 거 결과 갖고 그러고 이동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이제 한참 가야 돼요. 한참 가야 됩니다. 어, 뭐 이렇게 뭐 한두 시간 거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소는 아직은 비밀. 나중에 도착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적지 거의 다 왔는데 코로나 그 확인하는 것 같아요.
ฉีดวัคซีนสามครั้งแล้วหนึ่งสองสามนะ 자, 어저께 와서 자고요. 어, 다음 날입니다. 어제 너무 피곤하고 짐 정리하고 해가지고 다 못 찍었어요. 이 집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오늘 살짝 보여드리려고 어, 카메라 다시 켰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낼 집, 지지랑 한 달 동안 지낼 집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게 돼 있어요. 방이 하나짜리인데 두 명 살기는 딱 좋아요. 어, 내부는 제가 요거 이 동네 단지 보여드리고 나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옆집에는 스웨덴, 그 다음에 태국 할아버지 커플 살고 계세요. 어, 거의 뭐 숲속에 파묻혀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옆집도 이렇게 있고요. 걸어가지고 조금만 나가면 바닷가예요, 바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십사 일까지 원래 뭐 비 소식도 있고 있었는데 다행히 날씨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집들이 이렇게 있죠, 단지들이. 여기 피트니스도 있어요. 이거 피트니스인데 뭐 피트니스는 쓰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 바닷가 보이시죠? 요 사이에 저기 나가는 오솔길이 있거든요. 아, 여기가 수영장. 근데 크지는 않아요. 수영장 봤으니까 다시 온 길 돌아가지고 샛길이 있어요. 바닷가 가는 샛길. 자, 여기 보시면 써있죠? The Beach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샛길로 걸어가면요, 바로 바다 나옵니다. 저기 그네도 하나 있네, 저쪽에. 물그네. 이쪽이 동쪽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저기 오두막에서 바람도 쏘이고 맥주도 한잔 먹고 저 오두막에서.
자, 식사는 밖에서 해야 돼요. 테이블이 밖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가정부가 와가지고 청소도 해줘요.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먹는 물이랑 식용유 사놓은 거고, 거의 저희 촌부리 집 주방을 옮겨왔어요. 뭐 라면, 부식거리, 그 다음에 요거 전부 다 제가 갖고 온 양념 조미료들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다 이제 깡통들도 다 제가 갖고 온 거고, 제일 좋은 게 저는 마음에 드는 게 가스. 전기가 아니라 가스라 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냉장고도 넉넉합니다. 부식거리 놓기 저장하기 넉넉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침실로, 침실은 바로 여기 옆에 있습니다. 여기가 침실. 자, 이제 침실 보여드릴게요. <laughs> GG.
ไปไหน ไปไหน
딱 둘이 자기 좋아요. 더블 침대 하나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우리 GG 지금 온라인 수업하고 있어요.
เธอเธอโดนอีกแล้วนะ
GG 수업, 낮에 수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책상이랑 해놓고요.
ถ้าเธอโดนอีกแล้วนะเธอโดนออนยูทูบอีกแล้ว
그리고 여기는 원래 그냥 테이블 쓰는 건데 지금 GG 교과서 책이랑 그런 걸로 쓰도록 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에요. GG 뭐 잠옷부터 옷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수건, 그 다음에 제 옷들, GG 외출복들 뭐 이렇게 다 걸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테레비, 테레비 좀 작아요. 이건 삼십이 인치 되려나? 삼십이 인치보다 조금 큰 것 같다. 한 사십 인치 되려나? 삼십팔 인치?
พ่อฉันก็ถ่ายฉัน ก็ ถ่ายมัน สับสน
여튼 티비 있고 트루 티비 있는데 저는 안 봐요. 그래가지고 별 상관없고요. 여기는 이제 저희 방콕에서 갖고 온 구급상자 통, 뭐 저희 먹는 비타민, 요거는 제 전자담배.
ทุกคน เยอะมากเลย
<laughs>
กับเพื่อน ใช่ไหมใช่
여기는 화장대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조그맣게 해가지고 여기는 뭐 제 화장품, 여기는 GG 로션, 그 다음에 가방이랑 요 아이스박스가 아이스박스가 아니라 저희 지금 간식통이에요. 간식통.
แต่ในที่มันก็
개미가 많아가지고 간식을 여기다 놓고 딱 닫아놓으면 개미가 못 들어가요. 그래서 간식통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괜찮아요. 깨끗합니다. 화장실. 여기 변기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욕조는 없고 샤워기만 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자, 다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한 달 살기가 들어갔어요. 어제부터 지지랑 둘이서. 그리고 아마 계획대로라면은 저희 집사람이 마지막 주에 사 주째 이제 저희랑 또 휴가 내가지고 일주일 또 시간 보내라고 올 겁니다. 어, 앞으로 한 달 살면서 여기저기 가가지고 이제 영상도 좀 찍을 거예요. 맛집도 그렇고 뭐 이쁜 장소, 멋있는 장소 등등 해가지고 영상도 그래도 일주일에 한 두세 개 정도 올라갈 거니까 앞으로 어, 많이 오셔가지고 구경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